신비아파트 카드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예, 신나요. 아빠가 지금 뜯고 있어요. 이번에 흑진기예요. 오!
보여주세요. 무슨 카드 나왔는지.
이번에 부적이에요. 부적, 강림 부적이에요. 대박! 대박!
뭐 나왔어요?
금비! 헤론. 폭주하는 헤론이다. 예! 똑같은 거 나오면 실망일 거예요. 어? 뭐야?
보여주셔야죠. 혼자 보지 마시고.
이안.
뭐예요?
무서워요!
뭔데요?
이거 전화기로 하는 거예요.
전화기로 하는 거예요?
전화기를 받으면 안 돼. 엄청 무서워요. 전화기 받으면. 잠깐만. 어? 도깨비 엿!
보여주세요.
도깨비 엿. 어? 뭐야? 또 강림 부석이에요.
강림이 부적이에요?
이번엔 현우! 키클라스! 이안의 형, 시온.
시온까지. 잘 보여주세요.
슬렌더맨!
잘 보여주세요.
슬렌더맨.
흔들지 말고 잘 보여주세요.
슬렌더맨. 또 무명기. 또, 또,
여기 잘 보여주셔야죠. 그건 뭐죠?
음, 이건요. 시도스. 아, 또! 또! 똑같은 부적이 나왔어요.
어, 똑같은 게 또 들어있네요. 실망이네요.
네. 오, 비제코스 나왔어요. 슉슉슉. 흑진기. 아, 또 리온이에요.
오, 잘생겼다.
안 돼, 또 리온이에요. 안 돼요. 봉인의 칼날.
보라색이네요, 이거는.
네.
그건 뭐죠, 두 개는?
이번엔 라바라브. 이거는 짠.
라바라브는 어떻게 생겼어요? 아,
지푸라기로 내려졌어요.
하나는 또 뭐예요?
이건요? 케르베로스.
아, 케르베로스.
쭉쭉. 이건 아, 또 리온이에요. 리온 세 개예요.
리오.
맞아요. 리온 세 개예요. 그쵸?
또 실망이에요? 이거 뭐예요? 그거는 보여주세요.
몰라요.
이게 뭐지?
이름이 안 써있어요.
얘는 호드라고 써있네요. 호드.
또 강림이에요.
강림이.
아까워요.
라바라바 또 나왔어. <gasps> 벨라카드.
근데 뭐죠? 헉, 벨라!
똥. <laughs> 요아이! 또 실망이에요.
요아임 봐봐요, 한번. 어떻게 생?
아이였다가 갑자기 귀신으로 변해요.
아,
아이였다.
그래서 그건 뭐죠? 또 들고 있는 카드는?
뭐야? 아이기스 니온니 거 아니야?
줘봐요. 이게 뭐예요? 개브라라고 써있네요.
개부라.
어?
이안.
개브라. 어? 이안이에요?
네.
그건 뭐죠?
호모클러스.
어, 여기 바닥에 그냥 두세요.
싫어. 내 거야.
네.
고트볼. 오, 고트볼. 띵, 띵.
아, 고스트볼 나왔네요.
이거 뭐냐?
엄청 많네요. 지금 이제 몇 장 남았죠?
엄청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몇 장 들어있었어? 스무 장 들어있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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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스무 장 들어있나 보다.
어독신이. 아이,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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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열여덟 개.
왕, 왕.
그건 뭐죠?
또 그,
부적.
그 흰색.
그 순세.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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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온. 마지막은 구두야, 하이 아빠, 우인남.
아,
우인남 아저씨다. 우인남, 우인남. 이들아, 이들아. 누구죠?
그건 뭐죠?
몰라요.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요.
응.
아까 나왔던 개브라. <laughs>
개부라. 유지민.
음, 그 순세.
그스색. 아, 또 나왔어요.
고스트볼.
아니, 또 나왔어요. 그쵸?
네. 똑같은 카드 많이 들어있네요.
망부아.
봐, 보여주세요, 망부아.
망부아. 꽃이에요. <gasps> 없는 거.
오, 없는 부적이네요.
부적이 몰라요, 이름. 발로우! 이안. 발로우. 최강이 거. 뭐야, 이건. 반짝반짝.
반짝반짝해요?
네.
오, 그러네요. 반짝반짝하네요.
어? 아, 시도스. 시도스. 이거예요. 시도스 이거.
그건 뭐죠?
몰라요. 몰라, 몰라, 몰라.
이것은 호드, 아까 그거네요. 호드가 뭐예요? 시두스.
어, 불가사리. 객기. 영원 없는 객기.
불가사리. 어.
어, 구두리야. 하리의 친구.
네.
가은이.
아, 가은이도 있네요.
가은이 사람이다. 구두리. 반짝반짝 빛난 네비로스.
오, 구두리 반짝반짝하네요.
네비로스.
구두리 한번 볼게요. 오, 반짝반짝.
네비로스. 엄청 무서워요. 그쵸?
네비로스 한번 봐볼까요? <gasps> 으악.
또 개브라가 나왔어요.
오, 개브라.
또 얘가 나왔어요.
오, 걔 누구예요?
김연우.
아, 봐볼게요.
구두리야 하리의 친구.
음, 김현우 안경 꼈네요.
김현우. 마지막 이건 그 선생.
아, 그 선생.
아빠 누구였어? <gasps> 또 리온이 나왔어요. 왕왕왕왕. 왜 계속 똑같은 게 나오죠? <laughs>
또 개브란가요? 호드?
개브라? 호드, 호드예요.
호드.
이번 강림, 아, 아까워요. 망부와 망부와. <gasps>
뭐예요?
대박.
누구죠? 헉, 뭐야?
대박!
반짝반짝. <laughs> 뭔데요?
도안!
도안이요? 봐봐요.
엄청 반짝반짝한
와우.
새로 나온 카드다. 내가 이거는 골묘귀.
또 한 장을 까보겠습니다. 네. 골목이.
이거는요, 봉인의 칼날. 또 이가은.
네. 또 가은이. 여기 몇, 이, 여기다 몇, 몇 개씩 들어있는 거야?
뭐야 이거.
다섯 개? 다섯 장씩 들어있답니다. 주세요. 봐보세요. 뭐예요?
벽수기 반짝반짝.
오, 벽수기 물속의 쌍둥이. 이게 뭐죠?
패턴 토르소.
헉, 팬텀 도르소. 이거 없잖아, 우리. 아까 안 나왔잖아.
응. 응. 도깨비엿.
어, 도깨비옷 한번 봐보죠. 오, 이렇게 생겼군요. 도깨비옷.
이번에는 맨홀
맨홀이 여기 왜 들어있죠?
신비, 신비집이에요.
아, 신비집.
이번에는 우인남.
아, 또
우인남 나왔어요. 폭주하는 헤론.
봐보세요. 헤론.
폭주하는 헤론.
아, 폭주예요?
폭주! 이번 키클라스.
키클라스. 잘 보여주세요. 키클라스. 또 다섯 장을 받았습니다. 뭐가 들어있죠?
이번에는 손, 이번에는 이드라.
없는 거예요? 안, 나, 안 나온 거죠?
있는 거예요.
아까 안 나왔잖아.
나왔어.
아, 나왔어요?
이번에는요, 손각기. 이번에는요,
어휴, 징그러.
이번에는 어 뭐야?
봐봐요. 주세요.
분장의 나무.
헉, 초록색 부적이네요.
호문쿨러스.
호문클러스, 호문클러스. 친구가 필요해. 또 한 장, 마지막은 뭐죠?
또 여기 여기 있어요.
<laughs>
이번엔 그슨색.
아, 이거 나온 카드잖아요, 그 순세.
계속 왜 나오죠?
근데 모양이 다르네.
스무 개 들어있네, 스무 개.
아, 스무 개 들어있대요.
모주기! 안 나왔어요. 아, 안 나왔고.
모주기.
엿.
또 엿이 나왔고, 모주기 이렇게 생겼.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이거는 지신의 분노라고 써있네요.
지신의 분노. 그슨색. 사는 게!
헉, 봐볼게요.
홀로그램.
오, 사는 게 반짝반짝 빛나네요.
골묘귀.
골목이 이번에 캐릭터로 돼있네.
네.
총 백 장이네, 백 장.
백 장을 지금 이렇게 까고 있습니다.
최, 최강님의 부적.
영 속의 물.
최강님 또 나왔어요.
최강님.
<gasps> 벽속이잖아.
벽수기도 홀로그램으로 돼있네요.
아직도 백일기가 안 나왔어요.
이건 뭐죠?
객기. 어?
객기, 뚱뚱이.
뚱뚱이. 손깍지. 아까워요. 응?
뭐죠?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이 뭐예요?
예소드.
아이 뭐예요? 이건
가은이 아까 나왔잖아.
민재코.
어, 민자이코스.
아직도 백, 아직도 백일기.
림샤이코스. 이제 마지막인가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마지막 다섯 장입니다.
아, 아빠 왜? 아빠 왜? 대박!
뭐예요, 뭐예요?
지하국대죠.
헉! 봐봐요, 봐봐요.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띠리리 대천사 지하국대죠. 이제 끝인가요?
네, 없어요.
아, 이렇게 해서